핵심 내용은 이사진을 확대를 해가지고 KBS나 뭐 MBC, EBS 이런 이사들의 다양성, 전문성을 이렇게 강화를 한 거죠.
그렇죠. 그래야죠. 네.
정치권에서 그 40% 미만으로 이하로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전문가 참여를 좀 확대를 해주고 정치적 편향성을 좀 줄이고 시민 전문가들이 될수록 의견 반영을 많이 할 수 있도록 하고 또 사장 선임 절차도 역시 이게 국민 주권 정부라고 했으니까 공영성 이런 것이 확대돼야 되는 이런 방송에 대해서도 민의가 반영되도록 한 거죠.
전하도록. 예. 의견을 내도록. 예. 네. 네. 네.
그래서 이건 엄청난 개혁이고요.
엄청난 대단한 개혁입니다.
네.
저는
예.
보도 전문 채널 이런 보도 책임자들도 안에서 좀 동의 절차를 좀 거쳐라.
네.
마음대로 임명하지 말고 제동 장치를 뒀는데 민영 방송은 너무 과하면 또 우리가 개입한다 할 소지를 주니
네. 그렇지.
헌법재판소
공영방송을 표준화를 해놓으면 저절로 따라오게 돼 있잖아요.
공영방송만 일단. 그렇죠.
보고서. 빨리 해야 되는 개혁 맞는 것이고 참 잘했는데 김현이나 최민희나 저나 당내에서 작당을 하질 않아요.
맞습니다. 예.
모의는 합니다.
아니, 내부적으로 평가가 있죠.
<laughs>
<laughs> 내부자 평가가 있어.
누가 과도하게 오해받거나 상처받거나 하면은 도와주는 거예요.
네.
그 사람과 편먹어서가 아니에요.